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용회입니다. 원앙생가는 중요한 향가라고 했습니다. 원앙생가는 저에게 있어서 향가의 비밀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주었던 향가입니다. 만일에 원앙생가가 없었다면 향가를 풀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원앙생가는 작품 그 자체로도 중요하고 향가 연구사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향가라고 하겠습니다. 원앙생가는 삼국유사 광덕 엄장 부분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광덕과 엄장은 사람의 이름입니다. 김영회TV는 향가로서 우리 역사의 진실을 추적하고자 하는 TV입니다. 금년 상반기의 중점은 신라 향가에 두고자 합니다. 왜냐? 오는 5월 신라 향가 모든 향가를 완독해서 한 편의 논문으로 발표하기로 하였습니다. 성실히 노력해서 좋은 해독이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삼국유사 속 향가가 기록된 그 구조를 살펴보면은 스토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속에 향가가 들어있는 모양새입니다. 광덕 엄장 이야기도 에피소드와 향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붉은색 원을 보시죠. 오른쪽 원은 어떠어떠한 이 광덕과 엄장에 대한 내용, 그 이야기이고, 왼쪽 부분은 그 이야기에 곁들여져 있는 향가입니다. 이런 구조로 보아서 에피소드와 향가의 내용은 서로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즉, 향가가 풀이된 내용은 에피소드와 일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향가를 풀어봤더니 그 풀이된 내용이 에피소드와 무관하거나 내용이 서로가 충돌한다면은 향가가 잘못 풀렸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원앙생가가 쓰여져 있는 부분의 그 스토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토리가 매우 중요한 게 이 스토리를 알아야만이 그 향가 속으로 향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라 지금 그 제가 스토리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신라 문무왕 때 광덕과 엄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문무왕 때라고 합니다. 문무왕은 누구냐? 태종 무열왕의 아들입니다. 신라의 삼국 통일을 사실상 완성한 왕이었습니다. 재위 기간은 서기 661년에서 681년 사이 20년간 재위하셨습니다. 그 소리는 뭐냐? 신라향 이 원앙생가가 이때 쓰여졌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문무대왕의 수중능입니다. 그러면은 배경 기록에 쓰여져 있는 에피소드의 첫머리의 내용으로 보아서 원앙생가는 삼국의 통일전쟁이 한창 진행되던 시기에 만들어진 향가입니다. 서기 660년 백제가 멸망했고 668년 고구려가 멸망했고 676년에는 신라가 당나라와 전쟁을 벌여서 한반도에서 축출해버리고 문무왕 때 삼국 통일을 완수한 것입니다. 그런데 원앙생가 내용을 보면은 어찌하든 죽음에 직면한 중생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통일전쟁에서 무차별적으로 죽음으로 고통받고 있던 그 시대, 죽음이 멀리 있지 아니하고 바로 옆에 있던 시대, 그러한 시대의 노래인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죽음을 소재로 하고 있는 향가였습니다. 이 향가의 주인공인 광덕과 엄장은 서로가 친하였습니다. 절친이었습니다. 둘이는 밤낮으로 약속했습니다. 먼저 극락으로 가는 사람은 반드시 서로에게 알려주기로 하자. 여기에서 보아주십시오. 극락으로 가는 사람은 뭐냐? 죽어서 저승으로 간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의 전통신앙은 뭐냐? 사람이 죽어서 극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사람은 죽으면 저승으로 간다라는 내세관을 가졌던 민족입니다. 그러했던 내세관이 극락으로 간다라는 불교적 내세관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내세관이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덕은 분황사 서쪽 마을에 은거하면서 신발 만드는 것을 업으로 하면서 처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 엄장은 남악에 남쪽의 큰 산에 암자를 짓고 크게 경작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선 광덕이 사는 분황사의 서쪽 마을 서리, 서쪽 마을은 불교의 그 극락 개념이 서방정토의 개념인 서쪽을 암시하고 있는 글자입니다. 엄장이 사는 남악은 남쪽의 높은 산이니까 지금의 경주 지형을 보면은 경주 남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즉 엄장은 경주 남산 부근에서 농사 짓고 살았고, 근데 농사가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처는 광덕은 신발을 짓고 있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광덕은 가난했고 엄장은 부자였다라는 것을 은유하고 있습니다. 광덕이 분황사 서리에 살고 있었다라는 것은 서방정토에 가깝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엄장은 부자이기는 했지만 서쪽으로부터 동쪽에서 서쪽으로 곧바로 가지 못하고 남쪽 즉 엉뚱한 곳에서 헤매고 있었음을 은유합니다. 그러니까 광덕은 굉장히 수련을 해가지고 서방정토로 가까이 가 있었고, 더구나 분황사보다도 더 서쪽에 가 있었고, 엄장은 저기 산 밑에 남쪽에서 부자이기를 하지만은 그렇게 살고 있었다. 부자가 꼭 극락 서방정토를 먼저 갈 수는 없다, 이런 뜻을 의미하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해그림자가 붉게 노을지고 솔그늘이 고요히 저무는데 엄장의 집 창밖에서 광덕의 목소리가 났습니다. 친구여, 나는 이제 서쪽으로 가니까 그대는 잘 지내다가 나를 따라오게. 엄장의 문을 열고 나가보니 구름 밖에서 하늘의 음악 소리가 들리고 밝은 빛이 땅까지 이어져 있었습니다. 놀랜 엄장이 광덕의 집을 찾아갔더니만 광덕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이 영상의 사진은 분황사의 노을이 되겠습니다. 저것은 분황사의 당간지주가 되겠습니다. 광덕이 죽어서 원왕생 극락에 가서 태어나게 된 겁니다.